오늘 이 년 만에 오랜만에 프로필 촬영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 프로필 촬영해서 굉장히 좀 긴장도 되고 콘서트가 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를 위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어서 많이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는 그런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.
노래하는 게 더 편하지?
네?
노래하는 게 더 편하지?
어려워요.
폰 배경화면 할 거 생겼대.
이 년 동안 썼는데 <laughs> 이 년 전에 찍은 거.
아까보다 몸이 많이 풀렸어 지금.
입술에도 손 한번 대고.
촬영 소감 어떠세요?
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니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갖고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안들이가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금요일부터 아무것도 먹지 말라 그래서 이 년 전에 비해서 그래도 좀 발전된 게 얼굴도 그렇고 조금씩 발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연예인, 연예인이에요, 연예인. 마지막 촬영인데 어떠세요?
근데 마지막 컨셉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고 지금 점점 몸이 풀려가면서 좀 괜찮은 컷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기분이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지쳐가고 있어요. 하지만 마지막을 위해서 파이팅!
화이팅!
네, 여기 지금 라이브 클립 현장입니다. 신사동 그 소주집에서 라이브 클립 현장인데요. 지금 앨범 발매하고 나서 저희가 라이브 클립 영상을 찍으러 지금 밤 저녁 일곱 시 반입니다. 신사동 그 소주집에서 라이브 클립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함께 걷던 골목은 그대로인데 함께 가던 술집도 그대로인데 신사동 그 소주집에서 혼자 잔을 채우고 술 한잔과 함께 널
컷! 좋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.
어떤가요? 끝인가요?
오늘 힘들어서 죽을 뻔했습니다. 지금 몇 시간 잔지 모르겠어요. 지금. 아침부터 지금 뛰고 지금 오늘 먹은 건 바나나 두 개.
정말 고생 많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지금 먹방 찍으러 갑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다 고생하셨습니다. 그 소주집에서 함께 앉았던 그 자리 벽에 적었던 낙서까지 신사동 그 소주집에서 혼자 잔을 채우고 술 한 잔과 함께 널 비운다.